소리나는 책방. 유라는 남해안의 섬으로 가는 여객선에 몸을 실었다. 갑판에 나온 그녀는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새로운 희망에 부풀었다. 월 1,000만 원을 내가 어디서 벌겠어. 죽었다 생각하고 딱 3년만 일하고 나오면 작은 커피숍이라도 차릴 수 있겠지. <laughs> 섬 사이를 오가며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여객선은 어느새 선착장에 들어섰다. 유원지처럼 잘 꾸며진 아름다운 섬, 몽유도였다. 배에서 내린 사람은 그녀뿐, 육지로 나가기 위해 배에 오르는 사람도 없었다. 그녀는 두툼한 짐가방을 들고 섬 전체를 훑어보았다. 작은 섬의 뒤쪽으로는 제법 높다란 산이 있고 봉우리를 중심으로 완만하게 뻗어내린 구릉지대가 꽤 넓게 펼쳐져 있었다. 농지나 마을은 없고 산을 제외한 평지는 모두 잔디가 깔려 있었다. 곳곳엔 석상이나 거대한 장식물이 설치된 데다가 여기저기 벤치도 놓여 있었다. 마치 그럴듯하게 꾸며진 놀이동산 같았다. 그녀가 가야 할 저택은 선착장에서 500m 남짓 떨어진 절벽 위에 아슬아슬하게 세워진 곳이었다. 집이라고는 정말 저거 하나밖에 없네. 유라는 섬에 오기 전 만났던 직업상담소 오실장을 떠올렸다.
그 몽유도라는 섬은 사유지라서 집 한 채가 전부예요. 거기 노부인이 혼자 살고 계시죠. 섬 관리야 분기별로 일꾼들이 들어와서 하니까 신경 쓸 거 없고 그저 노부인만 잘 돌봐드리면 됩니다. 어려운 것도 없는 일이죠. 워낙 외진 섬이다 보니 사람들이 이 좋은 조건으로도 나서질 않는다 뿐이지.
사실 유라도 경제적 어려움만 아니면 섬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어려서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시고 친척집을 전전하며 살았던 그녀는 이런저런 사고를 치며 감옥을 들락거렸다. 보이스 피싱에도 가담했고 가짜 코인 회사에서 거짓 정보를 흘리는 일도 했다. 감옥에서 알게 된 언니와는 금은방 보석털이를 한 적도 있다. 하지만 그녀에게 남은 것은 전과자라는 주홍글씨뿐이었다.
그래, 나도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 결심을 했지만 전과자라는 족쇄는 평범한 생활을 허락치 않았다. 변변한 직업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아르바이트를 하며 버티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인터넷에서 가사도우미 광고를 보고 이 섬까지 오게 되었다. 처음엔 그녀도 섬이라는 얘기에 의심이 들었다. 혹시 팔아먹으려고? 하지만 직업상담소 오실장이 섬과 저택의 사진을 보여주며 자세히 설명을 해주니 안심이 되었다. 게다가 월 1,000만 원이라니. 그 엄청난 돈은 그녀의 구미를 당기기에 충분했다. 사기라면 나도 칠 만큼 쳐본 사람이라고. 분위기 수상쩍으면 어떻게든 빠져나오면 되지 뭐. 그런 쪽 일이라면 일가견이 있는데다가 평생 눈칫밥을 먹고 산 그녀라 눈치라면 자신 있었다. 남달리 그런 일에 촉도 있다고 자부했다. 그런데 이번 일은 불길한 낌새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아이고, 어서 와요. 먼 길에 고생 많았지요. 3층으로 지어진 지중해식 저택에 도착하자 커다란 대문 앞에 노부인이 나와 있었다. 우아한 색감의 크림색 원피스를 입은 노부인은 사진보다 훨씬 젊어 보였다. 짧게 커트한 은발머리는 윤기가 흘렀고 균형 잡힌 몸은 꼿꼿했다. 목소리에도 힘이 느껴지는 게 50대라 해도 믿을 정도였다. 유라는 노부인을 따라 넓게 조성된 잔디 정원을 거쳐 집 안으로 들어갔다. 일단 가방은 거기 내려놓고 차 한 잔 먼저 할까요? 유라는 널찍한 거실에 앉아 집안을 둘러보았다. <laughs> 다 값비싼 가구들 뿐이네. 예전에 나였으면 욕심 좀 냈겠는데. <laughs> 그녀가 앉아있는 소파도 노부인이 내온 찻잔 세트도 모두 진귀한 것들 뿐이었다. 차를 건넨 노부인은 앞으로 유라가 해야 할 일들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나 혼자 사는 집이라 별로 할 일은 없어요. 그저 집안 청소하고 마구간 돌보는 일만 도와주면 돼요. 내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밥은 할 필요가 없고요.
마구간이요? 마구간이 있다는 말은 못 들었었다. 너무 부담 갖지는 말아요. 취미삼아 말을 좀 키우고 있는데 그래봤자 세필 뿐이에요. 유라 씨는 건쳐주는 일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 관리는 제가 하니까요. 아, 네. 그럼 전 집안 청소와 건초 먹이는 일, 그 외에 다른 건 없나요? 유라의 질문에 노부인은 싱긋 미소를 지었다. 가장 중요하고 힘든 일이 하나 남아있긴 하지요. 그게 뭔데요? 유라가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다. 네, 말벗이요. 혼자 섬에서 지내다 보니 무척 외로움을 탄답니다. 그러니 유라 씨가 여기서 지내는 동안 내 말벗이 되어줘요. 그게 유라 씨의 가장 큰 임무랍니다. <laughs> 긴장해 있던 유라의 입꼬리가 여유를 되찾았다. 그건 걱정 마세요. 제가 좀 명랑한 편이거든요. 유라는 비로소 안심이 되었다. 섬이긴 해도 고급스런 대저택에서 살게 되었고 일도 별로 많지 않은 데다가 노부인의 인상도 더없이 푸근해 보였다. 내 인생에도 봄날이 오는구나. 그래, 이제 나도 착실하게 살아보자. 티타임이 끝나자 노부인은 3층으로 유라를 안내했다. 여기가 앞으로 유라 씨가 지낼 침실입니다. 그녀는 3층 방들 중 가장 큰 방을 유라에게 내주었다. 작은 거실과 욕실이 딸린 손님방이었다. 고급스러운 침대 위에는 박제된 사슴머리가 장식되어 있었다. 와, 이렇게 큰 방을 혼자 써요? 유라는 널찍한 침대의 쿠션을 손으로 눌러보았다. 그럼요. 어차피 이 집엔 우리 둘밖에 없고 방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작은 방을 쓸 필요가 있나요? 혹시 손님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오면 그때 다른 방으로 옮기면 된답니다. 물론 그럴 일은 거의 없지만요. <laughs> 손님이요? 유라의 질문에 노부인은 갑자기 무언가 깨달은 듯 눈을 반짝였다. 이런 이런, 내 정신 좀 봐. 아까 얘기했어야 했는데 깜빡했네요. 역시 나이는 못 속이나 봐요. <laughs> 실은 몇 달에 한 번씩, 늦으면 1년에 한 번 정도 육지에서 손님이 들어온답니다. 모두 귀한 분들인데 여기서 며칠 묵는답니다. 물론 유라 씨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대접은 내가 다 할 테니까. 유라 씨는 그저 그분들과 즐기면 된답니다. 같이 놀아드린달까? 놀아줘요? 나중에 다 알게 될 테니 미리 걱정하지 말아요. 아주 재미있는 놀이를 한답니다. 나도 함께하고 싶을 정도로요. <laughs> 유라는 노부인의 말이 이해되지 않았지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다. 섬 저택 일은 이제껏 그녀가 했던 어떤 일보다 편하고 수월했다. 청소는 진공청소기를 돌리면 됐고 마구간 건초주는 일도 어려울 게 없었다. 오히려 개인 시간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 지루할 정도였다. 남는 시간에 그녀는 바닷가에 나가 산책을 하거나 심심풀이로 조개를 잡았다. 저녁이면 노부인이 차려주는 진수성찬을 먹었다. 늘 다양하고 푸짐한 요리가 식탁에 올라왔다. 노부인은 요리뿐만 아니라 뒷정리도 직접 했다. 내가 좀 유별나서 내 살림은 내가 하는 게 편해요. 유라 씨는 소파에서 좀 쉬어요. 세상에 나같이 편한 가사도우미가 있을까? 그녀는 자신이 정말 행복한 가정부라고 생각했다. 그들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들이 저택을 찾은 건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었다. 50 전후로 보이는 남자 셋이 부슬부슬 내리는 빗속을 뚫고 저택에 도착했다. 반쯤 머리가 벗겨진 남자와 작은 키의 남자, 그리고 보통 키에 눈이 매서운 남자였다. 그들은 모두 사냥복 차림이었다. 섬에서 사냥이라도 할 셈인가? 낚시라면 몰라도 웬 사냥? 아이고, 오셨습니까? 갑자기 들이닥친 남자들을 유라가 멍한 표정으로 지켜보는 사이 노부인이 반갑게 그들을 맞았다.
이분이 그분인가?
매서운 눈매의 남자가 싱글거리며 유라를 훑어보았다. 네, 맞습니다. 식사 전이실 테니 일단 식탁으로 가시지요. 노부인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깍듯이 그들을 대했다. 뭐야? 꼭 주인님을 대하는 하녀같이 굴잖아. 유라는 뭔가 석연찮은 분위기를 느끼며 노부인을 도왔다. 곧 식탁 위에 음식과 와인이 차려졌다.
그동안 고생했는데 부인도 좀 앉으시죠.
머리 벗겨진 남자가 자리를 권하자 노부인은 당황한 듯 고개를 저었다. 아이고, 제가 감히 어떻게...
<laughs> 한결같으시네. 어쩔 수 없죠. 그럼 새로 오신 분은 와인 한 잔 어때요?
네? 저요? 유라는 얼떨결에 그들의 식사 자리에 끼어 앉았다.
이름이 유라씨라고 했던가? 가족은 없고 일자리 찾아 들어오셨다고요?
아니, 그걸 어떻게... 유라는 모든 걸 알고 있는 듯한 대머리 남자의 질문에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 기분이 상한 유라는 옆에서 와인을 따르던 노부인을 슬쩍 흘겨봤다. 하지만 그녀는 무심한 얼굴로 디저트를 준비하겠다며 부엌으로 향했다. 남자의 질문은 계속 이어졌다.
섬 생활은 어땠어요? 즐거웠어요?
네, 그럭저럭요.
혹시 운동은 달리기는 좀 하나?
달리기요? 유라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봤다.
<laughs> 그냥 궁금해서요. <laughs>
유라는 자신도 나름 거친 세계를 살아왔다 자부했는데 함께 앉아있는 이들의 정체를 도대체 알 수 없었다. 끔찍하게 불쾌한 기분이 들면서도 자리를 털고 일어날 수가 없었다. 뭔가 강렬한 기세가 공간을 지배하며 그녀를 눌러앉혔다. 유라는 노부인이 디저트를 가져온 틈에 일어나려 했지만 노부인은 그냥 앉아있으라는 눈짓을 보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강압적인 눈빛이었다.
뭘 그리 따져 물어. 잘 달리면 어떻고 못 달리면 어떻다고 어차피 조금 있으면 알게 될 텐데. 그렇긴 하지. <laughs> 근데 비 오는 밤에 필드 나가는 건 처음 아닌가?
그래서 난 더 기대되는걸. 색다르잖아. 그나저나 말들이 잘 달려줘야 할 텐데.
그들은 서로 이해하기 힘든 대화를 주고받았다. 유라는 더 이상 자리를 지킬 이유가 없었다. 전 그럼 이만. 도저히 참기 힘들어진 유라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때 매서운 눈의 남자가 유라에게 말했다.
벌써 시작하자고? 그럼 그렇지 뭐. 자, 이제부터 현관을 나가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려. 최대한 멀리 도망가는 게 좋을 거야. 너무 빨리 게임이 끝나버리면 재미가 없거든. 지금부터 10분의 시간을 주지. 정확히 10분 후에 우리가 널 쫓아갈 거야.
이게 무슨 헛소리야? 유라가 황당한 표정으로 어리둥절한 사이 노부인이 낑낑거리며 커다란 상자를 끌고 왔다.
어? 장비가 왔구만.
기다렸다는 듯 키 작은 남자가 잽싸게 상자를 열어 두툼한 곤봉과 쇠사슬을 꺼내들었다. 그리고 사악한 웃음을 흘리며 유라에게 다가왔다.
말귀를 못 알아들어. 벌써 1분이 지나갔다고. 황금 같은 1분이.
남자가 유라의 머리 주변으로 곤봉을 휘둘렀다. 날카롭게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나자 유라는 두려움에 휩싸여 급히 노부인을 바라보았다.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부인, 말씀해 보세요. 내 역할은 이제 끝났어. 첫날 내가 얘기했잖아. 손님이 오면 놀이가 시작된다고. 살고 싶으면 지금 도망쳐. 사방이 바다라 쉽지는 않겠지만. <laughs> 말을 마친 노부인은 남자들에게 고개를 조아렸다. 도련님들, 사냥감이 준비되었으니 마음껏 즐기시지요. 그제야 유라는 주춤주춤 뒷걸음질을 치며 현관으로 다가갔다.
<laughs> 이봐, 귀여운 아가씨. 그렇게 느려 터져서는 한 시간도 못 버틴다고. 곤봉이나 쇠사슬 맛이 궁금하지 않다면 얼른 도망가. 이제 7분 남았어. 7분 뒤에 우린 말까지 타고 따라갈 텐데 어쩌라고 그래? <laughs>
사내들의 소름 돋는 눈빛과 목소리, 그리고 그들의 손에 든 곤봉과 쇠사슬의 치렁거리는 소리에 극한의 공포를 느낀 그녀는 마침내 저택을 빠져나와 도망치기 시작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유라는 달리고 또 달렸다. 비까지 내려 땅은 질척거리고 시야는 뿌옇게 흐렸지만 그녀는 다리를 멈출 수 없었다. 오래지 않아 마구간에 불이 켜지고 말발굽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남자들의 낄낄거리는 소리도 점점 가까워졌다.
이번엔 내가 1등이라고? 무슨 소리? 지난번 상금은 자네한테 뺏겼으니 이번엔 내 차례라고.
잠시 후 고막을 찢을 듯한 말발굽 소리가 그녀의 귓가에 들리더니 키 작은 남자의 곤봉이 그녀의 어깨를 내리쳤다.
에이, 뭐야. 이렇게 빨리 잡히면 시시하잖아. 자, 다시 달려. 기다려줄 테니 어서 도망가라고!
유라는 밤새 그들의 장난감이 되어 섬을 달렸다. 아무리 소리쳐도 도와주리 없는 그곳에서 지금껏 지나왔던 그녀의 인생처럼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을 끝없이 달렸다. 자신이 모시는 재력가들이 전용 보트로 섬을 떠나자 노부인은 유라의 시신을 처리하고 새로운 가사도우미를 기다렸다. 유라 걔는 보기보다 너무 못 달려서 도련님들 뵙기 송구스러웠지 뭐야. 단백질을 더 충분히 먹여야 하나? 아하, 새로 오는 아이는 운동기구를 들여서 달리기라도 좀 시켜야겠구나. 그럼 도련님들이 더 흡족해 하시겠지. <laughs> 선착장에 선 노부인은 저 멀리 바다 끝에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여객선을 흐뭇한 얼굴로 바라보고 있다.